네, 십 분 메시지 육십삼 강 나갑니다. 이제 이십삼 년도 새로 시작하면서, 어, 좀 정체성에 힘을 갖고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 언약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경에 나온 중요한 네 인물에 대해서 좀 키를 잡아볼게요. 자, 어, 육십이 강에 그 믿음의 도리를 굳게 지키라는 메시지를 했죠. 그래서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잘 잡은 모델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자, 히브리서, 어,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즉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 믿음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 믿음의 조상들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에 대해서 잘 기록해 놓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참 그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기도 참 좋은 내용이죠. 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가졌을까? 또 이삭, 야곱, 요셉은, 어, 히브리서 기자가 어떤 믿음을 가졌다고 얘기했나, 어, 확인하기 좋은 내용이죠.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여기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어, 아주 믿음을 확인된 대표적인 그 내용이 창세기 이십이 장이죠. 이삭을 바치면서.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어, 대적의 문을 얻는, 또 여호와 이레라는 응답을 받았는가? 어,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이삭을 도로 살릴 줄 믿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어, 부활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어, 믿음을 가졌다고 확인할 수 있죠. 어, 뭐 아브라함 자체가, 어, 죽은 태에서 좀 이삭이, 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도 아브라함은 자기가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은 도로 살릴 거다. 예, 그 믿음을 가졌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어, 확인해주고 있죠. 자, 또 이삭이요. 자, 이삭은 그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이죠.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해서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 그래요. 장차 오는 일에 대해서, 이 말은 뭐냐면, 어, 미래를 알고 있다는 얘기죠. 미래에 대한 그 두 인물에 대한 그런 그 예언을 하면서 축복 기도를 했다 그죠. 또 야곱이요. 자, 야곱은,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야곱은, 어, 죽을 때, 야곱이 이제 자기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자면 축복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 야곱은 열두 아들을 데리고 있죠. 그 열두 아들에게 다 축복 기도를 했는데, 저는 이 그 야곱이 열두 아들에게 축복 기도한 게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사십구 장의 키 제목은 뭘로 잡고 있냐면요, 그 아들들에 대한 예언이에요. 물론 축복 기도라고도 하지만 여기도 그 축복 기도 속에는 앞으로 열두 아들들이 미래에 어떻게 살아갈 거라는 그런 예언을 하고 있죠. 자, 네 번째 요셉이요. 자, 요셉은 이제 그 애굽에서 이제 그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는 문 역할을 했죠. 자, 근데 요셉이 그걸 알고 있어요. 이제 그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제 애굽에서 죽잖아요. 그러니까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떠날 것을 명하고, 이제 너희들이 이제 이 애굽에서 떠나야 된다. 그때 나의 그 해골을, 어, 가나안 땅으로 가져가라. 그래서 요 가나안 땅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일, 여기다가 자기를 묻어달라고 얘기를 하죠. 즉 가나안 땅은 뭐죠? 언약의 땅이에요. 즉 언약을 놓치지 않고 있었다. 이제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서론의 중요한 부분 두 가지를 얘기할 건데요. 그게 뭐냐면, 제일 먼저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아브라함 하면 물론 언약의 조상 이렇게 하지만 버리는 훈련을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생각하면요, 버리는 훈련에 제일 먼저 지금 잘 어, 이겨낸 사람이죠. 어, 왜냐하면 먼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 부르면서 버릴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자, 그게 뭐냐? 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랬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있는 우상, 동기, 배경을 버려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의 제일 시작은 뭐냐면, 물론 영접부터 시작을 하지만 그 다음부터 우리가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버릴 것이에요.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고요. 나도 모르는 동기가 있고 또 내가 가진 그 배경이 있어요. 당연히 땅의 것이죠, 배경은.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다.
그 문제가 왜 왔냐? 이것 때문에, 우상과 동기와 배경 때문에 온 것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죠. 그런데 왜 문제가 문제로 보이냐 했을 때 요것 때문이에요. 계속 복음을 들어도 우상이 있고 동기를 못 버리고 배경이 육이기 때문에 문제가 문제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라는 것은 어, 정말 중요한 훈련 중에 가장 중요한 훈련이죠. 믿는 건 쉬워요. 근데 버리기가 어렵죠. 자, 그래야 이 버릴 거 버려야 우리는 주실 것에 대해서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 얘기를 잘 알다시피요. 그 창세기 십사, 십삼 장에 롯과 헤어질 때 비로소 가나안 땅, 아니, 그, 비로소 뭘 주죠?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러죠. 롯과 헤어지는 후에 창세기 십삼 장이죠. 그때 이제 동서남북 보는 땅을 다 너한테 준다고 얘기하죠. 또 이삭 바쳤을 때, 어, 비로소 이제, 어, 하나님의 응답, 대적의 문을 얻는 그런 응답을 주시죠. 그러니까 이걸 버리는 것만큼 우리는 응답을 받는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자, 주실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와 땅이죠. 가나안 땅. 즉, 어, 구원과 전도, 또 그 사도행전 일 장 우리의 그 언약이죠. 일 장의 답. 그리고 땅은 이 장. 어, 많이 들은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자, 변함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스도와 땅을 준다는 것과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언약 갖고 이 장의 응답을 받는 거 여전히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왜 부르셨냐? 왜 부르시면서 버리게 하고 주실 것을 얘기했냐? 첫 번째가 창세기 삼 장 문제 때문이죠. 개인 실패 때문에. 이 개인 실패 때문에 구원받으라고. 또 창세기 사 장이죠. 예배 실패 때문에 예배 속에 살으라고. 자, 또 창세기 육 장이죠. 가정 실패죠. 그 가정 실패 때문에 언약의 후손을 키우라고. 자, 창세기 십일 장 사회 실패죠. 즉 세상 살리라고.
그리고 십이 장에 불렀어요. 그럼 왜 불렀냐 했을 때 이렇게 삼 장, 사 장, 육 장이 예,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왜 불렀냐? 개인 실패, 예배 실패, 가정 실패, 사회 실패 때문에 구원받고 예배 속에서 살면서 후손을 키우고 세상 살리라고 그렇게 해서 부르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그 우리의 정체성은 이 네 가지 문제에 그 해결하라고 불렀지만 지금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으로 불렀어요. 왜냐? 복의 근원을 주지 않고는 네 가지 문제 해결할 수 없죠. 그런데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아브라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뭐냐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불렀는데도 순종하면서 이제 따라왔죠. 즉 성령의 인도를 잘 받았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복의 근원의 축복을 받죠. 또는 응답을 받죠. 그래서 이 복의 근원이라는 것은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이제 복을 받는 거예요. 이제는 아브라함은 이 시대에 없죠. 우리를 통해서 이제 이 땅에 모든 사람이 복을 받도록 그렇게 복의 통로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어떤 복이냐? 구체적으로 근원적 축복. 이미 이 머릿속에 들어온 분들이 많죠. 이 근원적 축복을 또 뭐라 그래야 되냐? 뭐가 근원적 축복이냐? 성령 충만이요. 이것만큼 근원적 축복은 없죠. 이거 없이 우리는 어, 복을 가졌다고 할 수 없죠. 또 시대적 축복을 주셨죠. 시대 시대마다 우리는 어, 시대, 시대적 응답을 받도록 어, 그렇게 부르셨어요. 또 기념비적 응답을 받았죠. 왜냐? 영원한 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계속 복음을 전하는 그런 기념비적 축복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대표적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에 성령 충만을 통해서 시대적 응답을 가지고 영원한 답을 주는 리더자가, 리더자로 그렇게 근원적 축복을 받았죠. 이런 사람은 불가항력적 인물이죠. 이 말은 뭡니까? 아무도 이길 자 없어요. 뭐냐? 대적의 문을 얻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올 한 해 어, 정말 이것이 어, 반석 같은 믿음이 되도록 그냥 뭐랄까 기도 속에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입으로 계속 인정하면서 시인하면서 어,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자, 이삭에게는 자, 여호와 이레, 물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지만 그것이 이삭에게도 연결이 돼 있죠. 어, 이삭은 스스로 제물이 돼 있어요. 그렇죠? 아브라함이 주, 주, 어, 저기 죽여도 지금 어, 순종함으로 인해서 어, 오실 메시아의 체험을 사실적으로 한 사람이 이 네 인물 중에 바로 이삭입니다. 어, 어느 정도로 순종했냐? 죽기까지 순종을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 두 가지, 백배라는 경제 축복과 또 그 샘의 근원을 얻죠. 복의 근원, 샘의 근원 같은 거지만 이 샘의 근원은 조금 더 사실적으로 어, 설명이 돼요. 뭐가 있냐? 어, 이 샘은 그 홍수가 나도 그 오염이 되지 않고요. 가뭄이 와도 마르지 않는 것이 샘의 근원이에요. 어, 그런 하나님의 준비된 축복을 이삭이 받죠. 또 야곱은 승리라는 축복을 받게 되죠. 자, 이스라엘이란 이름, 아이에스는 이스라엘이라는 약자입니다. 어, 즉 승리, 하나님의 승리 이 뜻이죠. 자, 그 야곱이 얍복강에서 창세기 삼십이 장이죠. 어, 거기서 이제 천사와 씨름하면서 어, 이기죠. 그래서 그 여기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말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에요. 즉 하나님이 어, 야곱의 기도에 양보하셨다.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인간과 싸워서 질 수는 없죠. 하나님이 져줬다는 얘기죠. 어, 이렇게 언약 잡은 자, 끝까지 예, 기도로 어, 승리하는 자, 하나님이 져주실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어, 열두 지파라는 자, 이스라엘의 영적 시스템, 시스템을 갖는 그런 어, 축복의 사람이었죠. 자, 요셉은 한마디로 말하면 총리가 되죠. 자, 결국 이 총리는 보좌의 축복과 같은 얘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살펴볼게요. 요셉의 고난과 문제. 자, 어떤 분은 그 너무 힘들어할 때 제가 요셉의 그 고난을 얘기하면서 어, 요셉은 당신보다 더 힘든, 요셉만큼 이 고통받은 사람 찾기 쉽지 않죠. 그랬더니 그 사람은 뭐라고 대답하냐? 요셉은 요셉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요셉이 아니란 얘기는 총리도 될 수 없다는 얘기가 되죠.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 요셉의 문제도 내 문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렇죠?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하죠. 요셉이 감옥 가고 형제들한테 미움받고 저 구덩이에 빠지고 노예되고 감옥 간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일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리고 문제가 인도였어요. 자, 그리고 문제가 응답이었죠. 자, 결국 총리라는 보좌의 축복을 받습니다. 자, 여기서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에 바로가 자기가 직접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하냐? 너는 내 집을 치리해라. 그러면서 내 백성이 다 네 명에 복종하리라. 나는 너보다 높음 위에 있지, 보좌에 있지만 어, 실질적인 그 왕은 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저는 이 글을 보면서, 이 성경을 보면서 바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그 확신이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요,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셔서, 예수님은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자기 일을 하도록 역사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요셉과 같은 사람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하도록 모든 땅을 다 맡겼어요. 그래서 우리는 보좌의 축복을 받은 자다. 이제 그거를 우리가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을 보면서 나의 응답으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어, 받아야 됩니다. 자, 결론은요. 자, 우리가 언약의 사람 네 명의 특징을 볼 수 있어요. 어, 분명히 이러한 복의 근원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셨죠. 이미 승리라는 응답을 받았죠. 총리의 자리에 보좌의 축복을 받았죠. 그러면 이걸 보면서도 우리가 문제로 문제로 본다면 이미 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문제 직면한, 직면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고 싶은 결론은 뭐냐면요. 정말 버릴 것.
요거에 대해 주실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지금 눈을 떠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예요. 어, 복음 다섯 가지. 요거는요, 보좌의, 보좌를 움직이는 그런 응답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보좌를 움직일 수 없어요. 이것이 우리의 배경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라, 아비집을 떠나라 한 것은 이미 이 보좌의 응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 두 번째, 모델들이요. 즉, 언약의 모델들. 자, 이것은 우리의 분명한 정체성으로 가져야 됩니다. 복의 근원이에요. 미래의 응답을 가진 자예요. 이미 승리한 삶이에요. 결과는 보좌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 확신을 이십삼 년 계속 기도 속에서 우리의 정체성의 힘을 가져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어, 정의, 단어에 대한 그 정의를 한번 어, 내려볼게요. 자, 누림이 뭐냐? 누림이란 뭐냐? 한마디로 뭐 말하면 미리 보는 것이다. 지금 보세요. 그 야곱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요. 어, 뭐라고 얘기했어요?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해서, 또 야곱도 열두 아들의 미래에 대한 축복 기도를 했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다 미래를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진짜 누림은 뭐냐? 이제 우리가 어, 단어 개념에 지금 그 포인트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사실은 사역하고 메시지하기 지금 그 우왕좌왕하죠. 그래서 어떤 단어에 내 나름대로 그 정의를 내리고 있어야 됩니다. 자, 누림이 뭐냐? 미래를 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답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실질적으로 문제를 문제로 본다는 것은 지금 어, 이 속에 있다는 거죠. 문제를 문제로 본다는 것은. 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요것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못 버렸기 때문에. 자, 언약의 사람 이십삼 년도 지금 한 일 년 동안 이런 것들이 그냥 어, 우리가 사실 메시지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줄줄줄 나올 정도로 이거 뭐 몇 번씩 들은 분, 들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줄줄 나올 정도로 좀, 어, 개인화하시기 바랍니다.